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한국말은 끝까지 다 들어봐야 되고, 미국말은 앞부분에서 벌써 이미 어떻게 오늘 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이런 설명이 나오고 그러는데, 그 예를 한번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러면?
네. 네.
예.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영어를 참 핸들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영어 sentence가 길게 나오고 글씨도 다르고 단어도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이걸 읽어도 이걸 어떻게 그 해석까지 가기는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영어를 잘 안 읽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회화를 가르칩니다만은 그 저희 책에는 영어 sentence만 하고 한글 번역은 빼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어를 영어 자체로 이해하는 버릇을 해라. 그래서 간단한 회화는 그게 됩니다.
네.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무엇을 서술하는 얘기. 예를 들어서 미국의 행정부를 가르치는데 이번에 2008년 10월 1일부로 시민권 시험 문제 유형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율도 많고 그런데 새로 바뀐 그 영어 시민권 시험 테스트는 이제 그전에는 시민권 답만 이렇게 암기해서 가서 봤는데 지금은 그렇게 가지고 되지는 않거든요.
네.
구체적인 내용을 알아야 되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행정부의 대통령의 역할, 대통령의 역할에 대해서 description이 쭉 있습니다.
네.
그것을 이렇게 해놓으면, 길게 그렇게 해놓으면 일반인들이 그거를 모르는 단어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읽을 엄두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the job of the executive branch, 그래서 executive라고 하는 단어 branch, 그래서 그걸 그 행정부를 executive branch라고 그러는데 그 밑에 직독직해로 이렇게 붙여놓으면 영어를 한번 읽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행정부의 업무는 하고 이렇게 딱 끊고 그다음에 is to carry out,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수행한다. 그런 말을 is to carry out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or execute, execute라고 하는 말이 조금 전에 executive하고 execute라는 말이 어원은 같습니다.
네.
그러나 뒤에 나오는 execute는 실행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왜 회사에 보면 CEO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CEO가 바로 그럽니다. Chief Executive Officer. 그걸 Chief라고 그러거든요. 국가의 대통령도 CEO나 국가의 CEO입니다. 그런 것처럼 executive하고 execute 하고 이렇게 어원은 같습니다. 부르는 단어 발음이 다릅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거기에서 컴마를 찍으면 사선을 긋는 거나 마찬가지 거기까지 끝나고 그것이 무엇을 federal laws and enforce laws, 그러니까 연방법을 실행하거나 또 enforce laws, enforce는 집행하는 겁니다. 실행과 집행은 조금 의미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Enforce laws. 그 다음에 그 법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Passed by Congress. 의회에서 통과한 그런 법을 집행하는 거죠. 이렇게 좀 풀어서 해주면 이런 sentence를 일반인들이 읽기도 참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끊어서 읽으면서 자기 거를 만든단 말입니다. 이런 비슷한 내용을 딴 데 가서 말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걸 소리내서 읽어서 하면은 처음에는 조금 생소하지만 두세 번 읽어보면 훨씬 쉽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우리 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The head of executive branch is the president. 그러면 그 행정부의 수반은 대통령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The president is both the head of a state and the head of government.
네.
대통령은 state, 이럴 때는 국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head of government, 정부의 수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오늘 그 아주 좋으신 말씀 해주셨는데, 일단 우리들이 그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한국말은 다 들어봐야 안다는 거.
네.
그러나 미국말은 앞에 이미 오늘 대충 오늘 뭘 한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앞을 들으면 알 수 있다는 거. 이게 한국말과 미국말의 틀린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우리 그 필립 정 소장님이 해주신 말씀 많은 도움이 됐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 han mi 영어교육연구소의 필립 정 소장님을 모시고 영어에 관한 말씀 들어봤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하겠습니다.
다른 학교에서 콜롬비아.